어, 제가 그 교육 목사로 이제 교육 총괄 목사로 담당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아홉 시 이 부 예배 때 제가 담당했던 이제 우리 고등부 아이들의 이제 예배 설교를 다 끝나고 이제 열한 시 이제 삼 부 예배가 될 때 이제 어린 아이부터 이제 영유아부부터 이제 중등부까지 이제 아무래도 교육 총괄이다 보니까 무엇이 필요할까 하면서 이제 예배 시간에 돌아다닌 적이 있어요. 그 예배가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어린이부, 이제 유치부 아이가 저에게 이렇게 쪼르륵 달려와서 이렇게 저에게 묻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그러면서 이제 무엇을 묻냐면, 목사님 성경은 이제 세상을 만드는 것부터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왜 성경에는 공룡이 나와 있지 않아요? 라고 이렇게 묻는 거예요. 너무 귀여운 질문이죠. 처음에는 그 질문을 딱 받았을 때 당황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아이의 꿈을 짓밟지 않고 <laughs> 대답을 할 수 있을까? 아, 그러다가 이제 솔직히 말을 해줬어요. 이제 세상에는, 아, 이제 이제 성경에는 세상을 창조한 이야기부터 들어있지만 이것은 역사가 역사를 기록한 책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책이란다라고 이제 대답을 하고 이렇게 돌려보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제 보통 성경은요, 이제 창세기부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한 이야기부터 기록이 되어 있고, 또 창세기를 보면 여러 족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이스라엘의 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스라엘이란 나라의 역사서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아요. 하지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은 한 나라의 역사서가 아니라 구원에 대해서 기록한 책입니다. 바로 구원의 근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한 책이 바로 이 성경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그냥 읽는다고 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니죠. 우리가 성경을 읽어서 그냥 구원을 얻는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읽는다고만 해서 우리에게 구원이 다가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우리가 그 안에 기록된 그 구원을 내 것으로 가지고 오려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그 믿음. 오직 성경에는 나를 위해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위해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경 안에 기록된 구원이 내 것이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말처럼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의 본성적인 모습은요, 내가 이해가 되어야지만이 믿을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나이기 때문에, 우리의 인간이기 때문에 이해되지 않는 것들을 믿어라라고 했을 때 그 믿음은 사실 결코 쉽지 않아요.
사실 저 같은 사람이 조금 더 어렵습니다. 저는 이제 이제 공돌이에요. 네, 공대 출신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학을 먼저 한 것이 아니라 사실 건설회사를 좀 몇 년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이해에 맞지 않거나 이 견적에 딱 떨어지지 않으면 사실 믿어지지가 않아요. 요즘에도 똑같습니다. 제가 목사가 되고 이 하나님의 일을 섬긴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쉽지 않아요. 그래서 말씀을 준비할 때마다 이 말씀 안에 있는 것을 내 안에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할 때마다 기도하고 묵상하지 않으면 이런 것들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구원의 말씀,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이해가 되지 않으면 받아들이기 어려우십니까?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엘리야와 갈멜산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땅에 이제 비가 내리지 않은 지 삼 년이라 되었어요. 그 삼 년이라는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비를 내리겠다. 그러니 저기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를 갈멜산 위에서 불러 모아라. 그리고 내가 그곳에서 결판을 짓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는요, 더 이상 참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 모여라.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모아라. 그리고 나서 그 갈멜산 위에서 이제 진짜 누구가 진짜 신인지 한번 결판을 내보자. 엘리야가 그들을 모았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결단을 하라고 말을 합니다. 너희가 섬기는 그 신이 하나님인지 아니면 바알과 아세라인지 이제 이 자리에서 결판을 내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죠. 이스라엘 백성이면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라고 당연히 말을 할 줄 알았지만 좀 전에 읽은 그 말씀을 봤더니 이스라엘 백성이 말 한마디도 하지 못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을 못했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당연히 섬겨야 될 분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다라는 죄책감 때문에 그 말을 못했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했기 때문에 아무 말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친히 돌보시는 백성이었고요. 무엇보다 이 구원에 대해서 가장 먼저 축복하시고 선물을 주셨던 백성이 이스라엘의 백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전혀 깨닫지 못했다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호흡하는 공기가 너무 흔해서 그 공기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역시 하나님의 도우심이 너무 흔하다 보니까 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갈멜산 대결을 통해 이제 그것을 바로잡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모였고요. 그리고 엘리야가 모였습니다. 이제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하나님을 부르짖고요. 바알과 아세라는 그들이 섬기는 이제 신을 부르짖습니다. 그래서 그 제단에 불이 떨어지면 그 신이 진짜 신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었죠. 매우 간단했습니다. 가장 먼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 선지자들이 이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아침부터 점심까지 오랜 시간 동안 그들이 섬기는 신을 부르짖어요. 그런데 어떻게 우상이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대답하지 않죠. 그리고 시간이 계속 흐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냐면 칼과 창으로 스스로에게 그리고 서로에게 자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우리가 칼과 창으로 자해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뭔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다른 사람에게 이제 쇼맨십을 하기 위해서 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 칼과 창으로 자해하는 것은요, 바알과 아세라라는 신을 섬기는 예배 방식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주석을 봤더니 바알과 아세라뿐만 아니라 그때 당시에 고대 근동의 여러 우상들을 섬기는 방식이 바로 칼과 창으로 자해를 하는 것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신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 이 신이 좋다더라 저 신이 좋다더라 아무런 그런 신, 잡신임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신을 다 받아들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구원자라는 그 사실을 믿지 못하니까 여러 신들을 이 신 저 신 그냥 다 받아들이면서 양다리를 걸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전에 이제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을 때 제가 담당하는 교구에 이 새로운 이제 여자 여자분 그 성도님이 등록을 하셨어요. 이분은 부족할 게 전혀 없으신 분입니다. 경제적으로나 위치적으로나 되게 높은 분이셨어요. 그런데 이분에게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이 아기를 갖지 못하는 거예요. 유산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자궁의 건강이 너무 나빴던 것입니다. 근데 그 마음에 어떻게 이제 첫째는 갖게 되었는데 둘째를 너무 갖고 싶은데 그 아기가 들어서지 않는 거예요. 매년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어느 날 저에게 이제 문자 한 통이 왔어요. 그분으로부터. 어떻게 왔냐면, 목사님, 제가 저기 인천에 정말 유명한 무당집에 예약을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고민이 돼요 라고 문자가 온 거예요. 정말 다행인 것은 제가 연락드렸을 때 그 점집에 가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설득하고 기도로 한번 해보자, 하나님 한번 의지해보자 해서 정말 감사하게 그 예약을 취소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기도 제목을 돌리면서 같이 기도했어요. 정말 감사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태문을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건강하게 임신 중에 계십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무당을 찾고 점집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제가 통계청에 들어와서 이제 통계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의 전국 국민 중에서 점을 봤던 사람이 몇 퍼센트 되느냐라고 봤더니 사십일 퍼센트가 된대요. 약 반이 조금 덜 되는 그 사람들이 점을 봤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점을 본 사람 중에서 그러면 과연 그리스도인은 몇 퍼센트인가라고 봤더니 무려 이십삼 퍼센트가 되더라고요. 점을 본 사람들의 오분의 일이 그리스도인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길이고 나의 구원이고 생명이라고 매번 예배 자리에 나와서 그렇게 고백을 했지만 점을 보는 사람들의 오분의 일이 넘는 사람이 그것을 고백했던 그리스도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목회자도 있었고요. 무엇보다 청년들의 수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 말합니까? 정말 우리가 무당집에 가고 점을 본다는 게 그 점을 믿어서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당의 말을 듣기 위해서 그 점집에 가는 것은요, 그렇게 되고 싶으니까. 내가 소원이 그렇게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내가 원하는 대답을 얻어서 내 마음의 위로를 얻기 위해서 큰 돈까지 주면서 그 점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이 선지자들이 그들이 섬겼던 그 신이 진짜라고 믿었을까요? 정말 살아있는 신이라고 믿었을까요? 아니요. 그들은 누구보다 바알과 아세라가 우상이었고 거짓 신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단은요, 그 누구보다 이단이 가짜라는 것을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지자들이 이것을 놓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선지자의 자리로 있을 때 세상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미 북이스라엘은요, 아합과 이세벨이라는 사람 때문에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종교가 국가 종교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들을 섬기는 그 선지자의 자리에 있다면 모든 부귀 영화를 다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자리를 놓지 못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봅시다. 우리도요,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우리의 믿음이 신실한지 아니면 약해 빠졌는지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느냐, 우리가 속한 그 삶 가운데, 세상 가운데서 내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느냐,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내가 어떤 이익을 추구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보면 내가 무엇을 믿고 섬기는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달랐습니다. 엘리야는요, 엘리야 역시 바알과 아세라처럼 이 제단을 쌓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한 가지를 더합니다. 무엇이냐면 이 오늘 본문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아멘. <clears throat> 엘리야도요, 제단을 쌓습니다. 그런데 이 제단을 쌓는 것도 모자라 제단 주변에 이렇게 도랑을 파요. 그리고 거기에 물을 붓습니다. 그런데 물이 그냥 한 통만 붓는 게 아니고요, 무려 네 통이나 붓습니다. 그런데 참 웃기죠. 그냥 도랑에만 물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물을 또 어디에 붓습니까? 제단 위에 버려버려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미친 짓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무모한 짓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목숨을 걸고 바알과 아세라를 이겨야 될 판에 물을 네 통이나 준비해서 제단 주변의 도랑에 물을 붓고 제단 위에까지 물을 붓는 이러한 무모한 행동을 지금 엘리야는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이것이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 이해되지 않고 무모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요, 사실 이것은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좀 전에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엘리야는 시작부터 그냥 제단을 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영적인 전쟁에 나섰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말씀은 이 말씀을 원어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했다라는 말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으로 제단을 쌓았다라는 말이 원어 그대로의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는요, 자신이 쌓아 올린 그 제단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기를 기다린 것이 아니라 자기가 쌓아 올린 그 제단 그 자체가 하나님의 제단이라고 선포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요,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엘리야는 자신이 제단을 쌓아놓고 거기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게 될 거야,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그냥 내가 쌓은 이 제단이 그 자체가 하나님의 제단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쌓아올린 제단에 하나님께서 당연히 일하실 거야 라고 믿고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년 다윗을 한번 보십시오. 이 작은 꼬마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과 싸울 수 있겠습니까? 이 소년이 어떻게 베테랑 장수와 싸워서 이기겠습니까? 이것은요, 이해뿐만 아니라 계산이 맞지 않아요. 그 어떤 전쟁보다 무모한 싸움이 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요, 작정하고 무모한 싸움을 하죠. 그리고 그 무모한 싸움 앞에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여러분, 다윗은요, 똑같습니다. 자신이 던질 물맷돌에 하나님께서 그 물맷돌을 골리앗의 미간에 명확하게 명중시켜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다윗도요, 엘리야와 똑같았습니다. 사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윗이 무엇으로 나갔다고 기록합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스라엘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갔다라고 기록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다윗은 내가 준비한 전쟁 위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싸우고자 나아가는 그 전쟁 자체가 하나님의 전쟁이라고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 뒷부분에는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엘리야와 다윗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은요, 두 사람 모두 자신에게 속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요, 무모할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무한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서 있는 이곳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더 이상 내가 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도랑뿐만 아니라 제물 위에 물을 붓는 것은 무모한 행동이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 것도 분명 무모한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무모했기 때문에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요, 우리의 이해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은 내 생각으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은 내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할 때 하나님이 그때 부어주시는 것이 믿음이고요. 그리고 그 믿음 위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무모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본문 삼십 절에 그 대답이 나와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아멘. 전쟁에 나서기 전에요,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을 불러 모으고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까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 그때까지 무너져 있었던 은혜의 제단을 가장 먼저 쌓아 올랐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무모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요, 우리 무너진 제단을, 그 은혜의 제단을 다시 한번 쌓아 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안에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청소년부 수련회를 다녀왔죠. 그리고 앞으로 유치부, 어린이부, 이제 뭐 이번 주면은 청년부 이제 수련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수련회가 이렇게 쭉 겨울이나 여름이나 이렇게 딱 이제 계획이 나오면 저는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요. 정말 청소년 때, 청년의 때에 정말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부르짖었던 그때, 그것이 제 마음 깊은 곳에 기억으로, 추억으로, 감사로 남아있기 때문에 얼마나 부러운지 모릅니다. 아, 저때 은혜 많이 받았는데, 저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정말 많이 경험했는데, 저때 받은 은혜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라고 결단 정말 많이 했는데, 제가 청년부 때요, 청년부를 담당하는 목사님께서 이 수련회만 되면, 예배 때만 되면 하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뭐냐면 너희들은 은혜를 받으려면 목사님의 침을 많이 맞아야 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무슨 침에 은혜가 있겠습니까? 에? 더럽죠. 냄새나죠. 그런데 왜 목사님이 매번 그렇게 말씀하시냐고. 앞자리에 나와야 되니까요. 은혜의 자리에 와야 되니까요. 그렇게 열정을 사모하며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들어야지 은혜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요, 무모한 믿음을 얻기 위해서는요, 은혜 자리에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지 않는데 어떻게 믿음이 생각, 생기기를 바라십니까? 여러분, 은혜가 충만하면요, 믿음도 충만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은혜가 떨어지면요, 우리 안에 우리의 생각이 넘쳐날 수밖에 없습니다. 은혜가 떨어지면 우리 안에 계속해서 계산이 넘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요, 단순히 전쟁에서 엘리야가 이겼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았던 저 우상들 하나님한테 심판받았다, 봐, 다 죽지 않았냐, 사실 이 말씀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메시지는요, 너희 안에 있는 가득한 우상을 한번 봐라. 너희 안에 이 무모한 믿음이 없을 때 얼마나 많은 우상과 얼마나 많은 잡신들이 너희를 지배하고 있는지 봐라. 그리고 그것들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은혜의 제단을 다시 한번 수축해라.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직장 생활하기 힘드시죠? 그리고 가정에서 내가 맡은 그 자리를 지키기 힘드시죠? 그리고 유일하게 쉴 수 있는 이 주말 하나님께 예배 나오랴, 그리고 나에게 맡겨진 사역 감당하시랴 힘드시죠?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면 사실 이 모든 것이 버겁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내 인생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보십시오. 그때부터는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주님이 내 인생을 움직이시고 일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 생각과 우상들 때문에 여호와의 제단이 무너진 인생을 살았다면 이젠 어떤 상황에도 주님께서 일하신다는 무모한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다시 한번 여호와의 제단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세워 나아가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